안녕하세요. 관광경영학과 이경주 교수입니다. 예, 오늘의 강의 주제는 왜 항공권 가격은 천차만별로 변하는 걸까? 라는 질문입니다. 자, 몇 해 전에 어, 그런 광고가 있었습니다. 같은 비행기를 탄 승객들이 바로 옆에 있는 승객이 어, 나보다 두 배 더 높은 가격으로 비행기 항공권을 구매했을지 모른다는 그런 광고가 있었습니다. 기억하시나요? 그렇다면 왜 이렇게 항공권 가격은 크게 변하는 걸까요? 자, 오늘은 어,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항공사 경영의 특징과 Yield-Management, 즉 수익률 관리라는 기법을 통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예, 첫 번째로 항공산업과 항공사 경영의 특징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특징은 공급의 비유연성이라는 어, 개념이 되겠습니다. 즉 항공산업 같은 경우는 어, 단기적으로 수요가 는다고 하더라도 어, 그거에 맞춰서 빠르게 공급을, 즉 항공기 좌석을 늘릴 수 없는 상황이 됩니다. 예를 들어 비행기는 구매 비용이 매우 비싸고요. 최소 천억 이상이 되는 높은 구매 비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승무원들과 어, 조종사들을 교육하는 데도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어, 수요가 는다고 하더라도 공급을 쉽게 늘릴 수 없는 공급의 비유연성이라는 특징을 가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반대로 어, 수요의 커다란 변동성을 가집니다. 즉 계절별로 성수기와 비수기가 있을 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 유럽에서 어, 테러 사건이 일어난다, 전쟁이 일어난다 하면은 한순간에 모든 수요가 사라질 수 있을 정도로 수요가 급변하는 상황이 됩니다. 이 두 가지를 같이 합치게 되면요, 어, 매출이라는 것은 수요와 공급이 만날 때 발생하게 되는데 항공사 입장에서는 공급은 쉽게 늘릴 수 없게 됩니다. 하지만 수요는 어, 급변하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이 수요를 어떻게 하든 컨트롤해야 되는 상황이 되게 됩니다. 그때 어, 이 수요를 갖다가 적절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 굉장히 유리한 도구가 가격이 됩니다. 즉 가격을 변동시켜서 수요와 공급을 맞추는 그러한 경영활동이 필요해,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러한 특징을 하나 이해하시고요. 그 다음 어, 서비스의 커다란 특징은 소멸성을 가진다는 겁니다. 즉 오늘 저녁에 인천공항에서 어, 엘에이로 가는 항공기 좌석이 오늘 팔리지 않는다. 그럼 그 좌석의 경제적인 가치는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즉 오늘 팔리지 않은 좌석은 영원히 소멸해버리는 그런 좌석이 되기 때문에 빈 좌석을 채워야겠죠. 그래서 항공사 입장에선 이러한 경영, 경영상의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맨 마지막에 있는 어, 높은 고정비라는 개념이 되는데요. 모든 기업의 비용은 변동비와 고정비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변동비는 승객이 한 명 늘 때마다 추가적으로 지불해야 되는 비용이 되는데 항공산업에서는 크게 두 가지 비용이 발생합니다. 하나는 어, 예약 비용이 되고 그리고 하나는 기내식 비용 정도가 됩니다. 하지만 상당 부분이 비용의 상당 부분이 고정비입니다. 즉 고정비라는 것은 어, 승객이 열 명이 타든 백 명이 타든 아예 안 타든 무조건 발생하는 비용으로, 예를 들면 연료비라든지 인건비 이런 비용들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항공산업에서 가장 커다란 특징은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 같이 고정비의 비용이 매우 크기 때문에 어, 아까 말씀드린 소멸성과 연결되는 건데요. 즉 좌석을 채우지 못하고 비행기가 뜨게 되면은 그 고정비를 회수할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항공산업에서는 어떻게 해서든 좌석을 채우고 빈 좌석을 갖다가, 어, 채워서 소멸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되는 경영상의, 어, 어려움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어, 두 번째로 가장 중요한 개념이 되는데, 그 다양한 가격이 만들어지는 아, 이유에 대해서 Yield-Management, 한국말로 하면 수, 수익률 관리라는 개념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개념은 사실은 아메리칸 에어라인이라는 미국의 최대 항공사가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저비용 항공사의 등장을 견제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어, 관리 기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관리 기법을 통해 가지고 굉장히 다양한 가격들을, 어, 세-, 설정을 하게 되고, 그 가격에 따라서 최저가와 최고가, 다양한 형태의 가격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첫 번째 구성 요소는요, 가격 차별화의 개념이 됩니다. 이 말은, 어, 같은 비행기 안에 정말 거의 동일한, 어, 좌석인 경우에서도 손님에 따라서 전혀 다른 가격을 책정한다는 개념이 되는데, 핵심이 되는 것은 순수 관광객과 비즈니스 관광객, 즉 상용 관광객을 구분해서 가격을 받고자 하는 겁니다. 즉, 어, 순수 관광객은 자비로 여행을 하기 때문에 가격에 매우 민감합니다. 하지만 business traveler들은 출장을, 상용 관광객들은 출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회사에서 비용이 나오게 돼요. 그럼 이들은 정가를 다 낼 수 있는 그런 고객들이 되고, 이들은 대신 시간에 민감하다는 특징을 가집니다. 그래서 항공사들은 이 두 시장을 갖다가 구분해서 서로 다른 가격을 받고자 합니다. 그러한, 어, 가격 차별화 전략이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어, 요금 등급제라는 걸 실시합니다. 이 말은, 어, 예를 들어 항공기 좌석이 삼백 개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걸 동시에 한꺼번에 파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백 개의 좌석을 갖다가, 어, 설정을 하고 판매를 시작하고, 그 백 개의 좌석 안에서도 고가와 중가, 저가를 갖다 나눠서, 어, 수요를 갖다가 확인하면서 팔기 시작하는 전략이 되는 겁니다. 즉 처음에 저가의 좌석이 빨리 팔리기 시작하고 소진된다. 이렇게 되면 매우 수요가 높다는 게 예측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요가 높은 상황에서는, 어, 좌석이 팔리, 다 팔리더라도 그 가격대에 더 좌석을 배치하는 게 아니라 판매를 중지하고 수요를 갖다가 다시 판단해서 좌석 배치를 갖다가 요금별로 다시 하게 되는 겁니다. 즉, 어, 수요의 흐름을 갖다가 파악해가면서 요금을 다시 책정하는 전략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펜스라는 개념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게 알고 보면 가장 핵심적인 개념이 되는데, 펜스란 말은 우리말로 하면 울타리란 뜻이 됩니다. 즉 울타리 안에 승객을 가둬둔다? 이런 표현이 되는데, 이 말은 어, 초기에 저가로 판매, 좌석을 판매할 때 이 승객이 울타리, 울타리 밖으로 나올 경우에는 추가 요금을 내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매우 저가에 팔더라도 까다로운 구매 조건을 걸어서 추가로 울타리 밖으로 나오고 싶은 손님은 요금을 더 내십시오. 그래서 정가에 가까워지도록 하는 전략이 되는 겁니다. 근데 승객들한테는 그 깊은 내용을 얘기하지 않습니다. 근데 예를 들면 펜스의 조건에는 이 티켓은 출발 한 달 전에만 판매하는 티켓, 이렇게 개, 아, 까다로운 조건을 걸거나, 아니면 이 티켓은 주말에는 어, 돌아오실 수 없습니다. 반드시 주중에만 와야 됩니다. 이런 경우에 그 비즈니스 승객들은 어, 주말에 토요일과 일요일에 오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 티켓을 구매할 수가 없고요. 순수 관광객 같이 시간에 여유 있는 분들이 주중에 오게 됩니다. 즉, 어, 저렴한 비용을 이용하시려면 이런 까다로운 조건을 갖다가 어, 견디십시오. 참으십시오. 그래야만 이 조건을, 어, 이 티켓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또 한 가지 예를 들면 아주 높은 수준의 어, 환불 또는 취소 페널티를 걸어 놓는 겁니다. 그래서 싼 가격을 구매하시더라도 만약 일정이 변경돼 가지고 다시 예약을 잡으실 경우에는 거의 처음에 요금을 갖다가 다 환불받을 수 없도록 해놓습니다. 즉 비즈니스 여행객들은 잦, 잦은 일정 변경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조건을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순수 관광객에게 저렴한 비용으로 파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자, 이 펜스의 개념 어, 이해하시고요. 그 다음 이제 간단한 재고관리의 개념이 되는데, 이 재고관리에서는 쉽게 말씀드리면은 처음에 싼 티켓을 갖다가 저렴하게 팔고 나가면서 또 일정한 숫자의 고가로 팔 수 있는, 즉 마지막 순간에 타실 비즈니스 승객들을 위한 좌석을 남겨놓는다. 즉 한 번에 처음에 많이 팔게 되면 나중에 좌석이 부족하게 됩니다. 그럼 비싸게 팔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일정하게 어, 저렴한 좌석을 팔아 나가더라도 어, 나중에 비싼 좌석을 남겨놓는다는 전략 방식이 되고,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특징은 뭐가 있냐면요. 대부분의 항공사들은 오버부킹이란 걸 합니다. 즉 통계에 의하면은 예약을 하고 나타나지 않는 고객, 즉 노쇼 고객이 십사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이 통계에 기반해서 거의 대부분의 항공사들은 오버부킹을 실시해서 실제 좌석수보다 더 많이 팔게 됩니다. 그래서 수요 예측이 잘못되면 굉장히 커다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상황이 되지만, 빈 좌석으로 날리는 것보다는 빈 좌석으로 없애는, 어, 수익을 창출하지 못하는 것보다는 이게 낫다, 이렇게 판단하고, 특히 성수기에는 꼭 조심하셔서 오버부킹에 대한 걸 갖다가, 어, 고민하셔야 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유통 채널 관리가 있는데요. 이거는, 어, 유통 채널에 따라서 예를 들면 자사의 홈페이지에서도 팔 수가 있고요. 대형 오티에이를 통해서, 즉 online travel agency, 익스피디아나 부킹닷컴을 통해서도 팔 수가 있는데, 이게 비용이 전부 다, 다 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가격을 저렴하게 팔고 싶다고 하더라도 유통 채널의 비용이 비싸지게 되면은 전체 가격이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어, yield 매니저들은, yield management를 실행하는 어, 관리자들은 어떤 유통 채널을 통해서 팔까에 따라서 비용이 달라지게 되고 고객한테 최종적으로 가는 요금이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이 아메리칸 에어라인이 개발한 이 yield management란 기법을 통해서 그 당시에 굉장히 크게 어, 대두됐던 저비용 항공사 한 곳을 갖다가 파산시킬 정도로 커다란 효과를 발휘하게 되고요. 지금은 어, 항공사뿐만 아니라 어, 호텔들도, 렌트카 회사들도, 심지어 병원들도 도입하는 그런 관리 기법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왜 항공권 가격은 천차만별로 변하는 걸까라는 주제였고요. 이것에 대한 답으로서 어, 항공사 경영의 특징하고 yield management라는 관리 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소비자 입장에서 어떻게 저렴한 티켓을 구매할 수 있을까? 구매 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팁은 가능한 한 티켓을 빨리 구매하시는 겁니다. 자, 두 번째 팁은 어, 다양한 유통 채널을 갖다가 열심히 일단 검색을 하시고 가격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예, 세 번째 마지막 팁은요. 성수기의 경우에는 반드시 공항에 일찍 가셔가지고 미리 체크인 하셔야 어, 오버부킹으로 인한 피해를 갖다가 피하실 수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